제천시가 시민들의 시정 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오백여 명 규모의 시정 자문 시민회의 구성 계획을 밝혔는데요. 제천시는 시민들의 시정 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이 같은 방안을 마련했지만 기대보다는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정하 기자입니다.
이근규 제천시장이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던 시정자문 시민회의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 제천시가 오백여 명 규모의 시정자문 시민회의를 구성키로 한 것입니다. 시는 그동안 백여 명 이내로 구성됐던 시정평가단을 시정자문 시민회의로 이름을 바꾸고 인원도 오백여 명으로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시의 이런 방안에 대해 부정적인 목소리들이 일었습니다. 먼저 그동안 관례를 볼 때 현직 시장과 가까운 인물들의 참여가 늘어나 자칫 시정 방향이 정치적으로 편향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 현 시장을 지지하는 인물들이 많이 참여할 경우 시민회의가 현 시장이 추진하려는 사업들의 타당성에 대한 명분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시민의 이름을 앞세운 독단적 시정 운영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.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시민회의 위원들에게 회의 참석 수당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한 규정도 문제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무보수 명예직이 원칙이지만 제천 지역의 각종 위원회 위원들에게는 일 인당 칠만 원씩 회의 참석 수당이 지급되는 규정이 있어 시민회의 위원들에게 수당을 지급할 경우 한 번 회의를 할 때마다 삼천만 원 이상의 예산이 필요해 적절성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. 또 한편에선 이근규 시장이 다음 선거를 대비해 많은 시민들을 내 편 만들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. 취임한 지 백 일이 지난 이근규 제천시장. 여전히 이 시장에 대한 기대의 목소리와 우려의 목소리가 갈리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김정하입니다.